시에서 이미지란 주로 감각을 통해 재생되는 심상을 의미하지만 감각적인 것에만 한정되지 않는데 대표적인 이미지에는 감각 이미지와 비유 이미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감각 이미지는 감각기관을 중심으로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다른 감각으로 전이되는 공감각, 예를 들어 좁은 들길에 들장미 열매 붉어 시각, 발목이 시도록 밟아도 좋고 촉각, 좋은 땀조차 흘리고 싶다는 색채를 바탕으로 한 시각 이미지, 시어도 좋다 촉각 이미지를 찾을 수 있다. 1930년대 이미지즘 운동에서 대표적인 시인 누구 있어요? 김광균 씨 있죠. 김광균. 회화적 이미지가 극대화된 시각 중심의 감각 이미지는 얼마야, 90년이 흘렀지만 현대 이미지의 핵심이야. 역시 시각은 감각뿐만이 아니라 대상에 대한 주관적 인식, 정서적 반응을 동반하게 되었다. 시각을 통해서 정서를 표현해. 촉각을 통해서 정서를 표현해. 이러한 화면이 모여 청각, 촉각 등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와 연결돼서 운동성 있는 장면으로 형상화되기도 합니다. 비유 이미지는 시에서 시인이 원관념에 해당하는 정서나 관념을 직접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보조관념을 통해 간접적으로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생깁니다. 비유도 이미지로 보는 거다. 예를 들어 봄은 고양이로다에서의 원관념 봄을 고양이의 털, 눈, 입술, 수염과 연결지어서 봄의 분위기를 형성한다. 금방울같이 호동그란 고양이 눈에 미친 봄의 불길이 흐른다. 고양이 눈에 봄의 불길, 봄의 생동감을 표현하고 고양이의 수염에 푸른 봄의 생기가 뛰논다 라면서 생기 넘치는 분위기를 형상화할 수도 있다. 이처럼 시어 자체가 비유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비유 이미지는 보조관념으로 정서나 심리적인 의미를 환기시킬 수가 있다. 비유를 통해 정서를 드러낼 수 있다.
그런데 맥락과 상황에 따라 비유 이미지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가시를 가졌다라는 표현에 장미가 붙으면 사실 진술. 아름다운 가시를 가졌다? 사실과 다른 상황에서 형용되는 비유 이미지. 아름다움 속에 숨어있는 위험과 같은 심리적인 의미를 환기한다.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 사실 진술이 될 수도 있고 심리적 의미를 환기할 수도 있고 두 가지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미지를 개념상 감각 이미지와 비유 이미지로 구분했지만 사실은 두 가지 이미지가 중첩되기도 해요. 신체 감각에 의해 지각된 감각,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이 시인이 드러내고자 하는 정서나 관념 등을 비유적으로 표현해서 의미를 담고 있을 땐 이미지가 중첩될 수도 있고, 황금의 꽃같이 굳고 옛 빛나던 옛 맹서, 황금의 꽃같이 시각적 심상을 통해 맹세, 비유적 표현이 연결이 되면 황금과 꽃이 귀중하고 아름답다라는 심리적 의미의 중첩 이미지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됐을까? 이웃 사이의 교목, 크고 높고 똑바로 자라는 나무를 교목이라고 하죠. 푸른 하늘에 닿을 듯이 위에 심상, 이미지 중심이니까 푸른 하늘, 시각, 닿을 듯이 세월에 불타고, 불타는데 세월에 불타? 추상적 개념을 통해서 구체화했습니다. 이런 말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남아서서 차라리 봄도 꽃피지 말아라. 뭐 명령형 쓰고 있고요. 나라를 빼앗겼다면 봄이 와도 봄이 아니니까 그냥 꽃피지 말라고 그래. 봄 아니야. 낡은 거미집을 휘두르고, 낡은 거미집이라고 하는 구체적 시각적 심상을 통해서 낡은 거미집 휘둘러서 없애야 될 것, 아, 부정적인 상황이라고 하는 비유적 이미지를 줄 수 있지. 끝없는 꿈길을 혼자 설레는 내 마음은 아예 뉘우침이 아니라 나는 내가 한 행동에 후회 없어. 뉘우침이 없어. 검은 그림자가 쓸쓸하면, 그림자는 원래 검어, 시각이야. 근데 그것을 쓸쓸하다라고 하는 정서와 서로 연결 지은 거지. 마침내 호수 속 깊이 거꾸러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뭐? 내가 죽는다 해도.
내가 죽는다 해도 차마 바람도 말이 빠졌죠? 나를 흔들진 못할 것이다 라는 의지적 태도를 보여줍니다. 김종길의 성탄제, 한겨울 내가 너무 아파서 열이 펄펄 끓고 있던데 아버지가 약을 구해왔어. 빨간 산수유 열매를 눈을 맞아가면서. 어두운 방 안엔 빨간 숯불이 피고 어두워 까맣지 빨개 빨간색, 요 정도면은 시각적으로 색채 대비. 근데 이 어두운 방에서 내가 아팠거든요. 즉 시각적 심상을 통해서 내가 아팠습니다 라고 하는 상황과 당시의 나의 정서, 아픈 나를 바라보는 아버지 할머니의 정서도 드러날 수 있었겠지. 어두운 방 안엔 빨간 숯불이 피고 외로이 늙으신 할머니가 애처로이 잦아드는 어린 목숨, 어린 시절의 나를 지키고 계셨다. 왜 하필이면 나를 어린 목숨이라고 비유했을까? 보호가 필요한 존재였었으니까. 이게 대비는 아닌데 할머니하고 나하고는 대조는 아닌데 대비는 되지. 할머니와 어린아이, 보살피는 존재와 보살핌 받는 존재. 이윽고 눈속을 아버지가 약을 가지고 돌아오셨다. 아, 아버지가 눈을 헤치고 따오신 그 붉은 산수유 열매, 색채 대비. 눈은 시련을 나타내고 산수유 열매를 가져왔다. 아버지의 사랑. 살펴보면 눈과 붉은 산수유 열매니까 색채 대비가 있고, 눈은 차가워. 붉은색이라고 하면 왠지 따뜻한 느낌 주잖아. 색채 대비도 있고 촉각 대비도 있다고 봐야 하나 생각은 해보자고. 나는 한 마리 어린 짐승, 은유법 쓰여져 있고 보호가 필요한 존재였습니다. 다시 한번 보호가 필요했어요. 젊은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에 촉각, 열로 상기한 볼 촉각, 말없이 부비는 것이었다. 촉각 대비. 이따금 뒷문을 눈이 치고 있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날 밤이 어쩌면 성탄제의 밤이었을지도 모른다. 겁나 애매하기는 한데 요렇게 끊어서 윗부분이 과거, 이후로가 현재, 이렇게 이어지겠네요.
어느새 나도 그때의 아버지만큼 나이를 먹었다. 어느새 나도 그때의 아버지만큼 나이를 먹었다. 시간의 흐름이 나타나 있죠. 옛것, 여기에서의 옛것은 이제 더 이상 아버지 찾을 수가 없거든. 아버지 혹은 아버지의 사랑. 그것을 찾아볼 수 없는 성탄제에 가까운 도시에는 시간적 배경과 공간적 배경이 한방에 나타나 있죠. 이제 반가운 그 옛날의 것, 뭐? 눈이 내리는데. 서러운 30살. 왜 서러워? 아버지의 사랑을 찾아볼 수 없어서. 나의 이마에 불현듯 서늘한 아버지의 옷자락. 아, 눈을 내 이마에 맞으면서 느껴. 그때 내 이마에 닿았던 아빠의 옷자락이 엄청 차가웠는데 지금 눈도 그렇다. 아, 아버지 생각이 난다. 반가운 그 옛날의 것, 눈, 아버지를 떠올리게 하고 있죠. 회상의 매개체. 내가 이렇게 아버지를 떠올릴 수 있는 건 쉽게 이야기하면 그날 안 죽고 살아있어서 그래. 근데 왜 안 죽고 살아있었어? 아버지가 약으로 가져온 산수유 열매 먹어서. 눈 속에 따오신 산수유 붉은 알알이 색채 대비 있죠? 아직 내 혈액 속에 녹아 흐르기 때문일까? 그래서 아버지가 느껴집니다. 즉, 눈이랑 산수유랑, 눈이랑 내 혈액이랑 색채 대비, 촉각 대비 동시에 쓰고 있습니다. 정도 보시면 되죠. 1, 2, 3, 4번 시작! 2번 나에는 부사어를 사용해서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다. 쓰여져 있는 부사어 뭐 있을까? 불현듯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을 느껴. 아직도 내 혈액에 녹아있어. 1번 괜찮아. 아, 잠깐만. 나잖아. 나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어. 나에서는 부사어 쓰이고 있어요. 나에도 쓰이네. 차라리, 아예, 혼자, 마침내 이러한 부사어를 활용해서 나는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있어. 2번 각 연을 부정어로 종결하여 말하라, 아니라, 다음 못해라. 부정어를 종결해서 의지를 강조한다. 괜찮아. 다시는 명시적 청자를 제시하여 그럴 리가요. 다시는 아무리 봐도 혼자서 중년 아저씨가 어린 시절을 떠올리는 독백체인데 3번 틀리죠. 다는 과거와 현재를 대비해서 그렇죠?
화자의 그리움, 무엇을? 아버지의 사랑을 그리워하고 있다. 다에는 동일한 식구를 활용하여 이 눈에 겁나 안 들어오죠. 선으로 놓자라. 선으로 놓자라. 특정 대상, 아버지를 연상하는 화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괜찮지. 다음 2번 문제 보러 갈게요. 어디 있을까? A. 애처로이 잦아드는 어린 목숨. 아픔을 겪고 있어. 그렇지. 어린 시절 아팠겠지. 오케이. B. 눈을 헤치고 따오신 그 붉은 산수유 열매. 아버지, 사랑하는 자식을 지키기 위한 노력, 의지적인 태도, 즉 아버지의 사랑과 내 새끼 살리겠다라고 하는 의지. 이게 느껴지는 거 괜찮지. 3번. 화자 C. 그날 밤이 어쩌면 성탄제. 왜 하필이면 성탄제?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죄를 뒤집어 쓰고 가신 날이잖아요. 화자가 자신의 경험을 성탄제에 비유했다. 나한테는 그날 아버지가 예수님과 동급이야. 아버지의 사랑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괜찮아. D. 그때의 아버지만큼 나이를 먹었어. 세월을 통해 아버지를 잘 이해할 수 있어. 맞아. 자식을 위해서 뭐든 할 수 있지. 괜찮아. E. 서러운 30살. 왜 서럽다 그랬지? 아버지의 사랑을 더 이상 느낄 수 없어서. 옛날의 것, 아버지의 사랑을 찾지 못해 힘겨워? 힘겨워 아니야. 그냥 아버지를 그리워하는데 볼 수가 없으니까. 2번의 정답은 5번. 1번에 3번이었고 2번에 5번이었고 힘겹게 살아간다라는 건 근거가 없고 3번 기억에는 호수 속에 고꾸라져도 나는 외놈들에게 굴복하지 않겠다. 기억, 극복에 대한 희망은 아니야. 절망감도 아니고 외압에 흔들리지 않겠다는 의지 괜찮아. 이상향, 호수 속에서 살 거야? 아니지. 문제 해결될 거란 기대감보다는 의지. 기억만 봐도 3번이 정답이지. 니은은 눈 속을 헤치며 아버지가 약을 구해왔죠? 아버지의 고통까지는 아닌 것 같아. 분노는 이놈의 새끼 추운 날 아프고 그냥 그건 아니야. 화자의 기억 속 그날 눈이 왔었어. 맞아. 화자가 추구하는 대상 이상향 아니고 기대감도 아니죠. 정답은 3번. 다음 뒤에 4번. 은임이 4번의 정답 몇 번이에요?
그렇지. 가의 검은, 다의 어두운, 동일한 감각기관, 시각을 통한 감각 이미지지만 다의 어두운 방, 나의 검은과는 달리 머무는 상황을 긍정? 내가 어린 시절 아플 때 어두운 방에 있었는데 그게 긍정적일 수 없잖아요. 정답 5번. 일단 정지.